님들 미국 주식 요즘 너무 잘 나가지 않아? 이거 계속 올라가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할 거야. 근데 조금만 건드려도 펑 터지는 버블 상태인 거 알고 있어? 왜 그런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줄게. 최근 미국 기업들이 관세 이슈 때문에 미리 물건을 왕창 사놨거든. 그런데 관세 협상이 끝나가니까 수입을 줄이기 시작한 거야. 결과는? 수요 공백으로 살 사람도 없고 팔 것도 없는 상황이 생긴 거지. 거기다 주가는 이미 너무 올라서 역대급 고평가 상태. 이 와중에 소비도 꺾이고 있어. 저소득층은 빚이 늘고 고소득층은 여행이나 명품 소비를 줄이는 중이지. 그래서 요즘은 타겟이나 베스트바이 같은 소비자 대상 B2C 기업 주가가 하락 중이야. 테슬라도 마찬가지지. 반면에 기업 상대로 돈 버는 B2B 기업들은 잘 나가는 중이야. 자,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알겠지? 미국 증시가 불안할 땐 딱 두 가지를 기억하자고. 첫째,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기반의 B2B 기업을 주목하자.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이크로소프트, 팔란티어 같은 AI 클라우드 기업들 말이지. 둘째, 미국 제조업 부활. PAVE ETF, ROBO ETF. 종목으로는 이턴, 캐터필러도 주목할 만해. 물론 투자는 신중해야 하지만 뉴스 흐름을 이해하면 방향이 보여. 다음 영상에서 더 쉬운 투자 팁을 준비해올게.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에도 챙겨가길 바래.